오늘은 진짜 몇 년 만에 하는 웃음 참기 챌린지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저를 웃기시는 분들한테는 싸이버거 세트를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비해서 웃음기가 많이 없어졌는데 한번 여러분들의 역량으로 저를 웃겨보시길 바랍니다. 치아가 보이면 웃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웃긴 거야? 너무...
I'm on my way. 누군가의 dreams come true. 제일 좋은 어느 날에 I'll be far away. It's my life is
와 진짜 와 힘들었다 방금. 호랑풍류가? 맞아, 잼민이들아 진짜 제발 너네는 내 인생을 풍요롭게 해. 옹알인 것 같은데.
어쩌고 저쩌고 숄라 숄라. 나 영어 모른다고. 어,
나 약간 잼민이한테 약한 것 같아.
어, 오랜만이야. 이봐 친구, 물어볼 게 있어. 그게 뭔데? 끔찍한 시간을 보내고 싶어? 아니, 이야 쉬운 공격. 아 너무 쉽군. 이 자식 왜 이렇게 쉬워? 어렵다더니. 헛, 헛, 이래서 어려운 거다. 헛, 헛. 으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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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앙.
으앙, 으앙.
근데 이제 진짜 날씬하죠? 가만 가만 돈 주세요.
달라고. 달라고.
왜 그래?
하 이제 퇴근했는데 날씨? 어 차가 얼음장이다 유.
이거 웃긴 거야?
그야말로 이미 주인과 약속했던 건 잊은 지 오래인데 주인도 버리고 그냥.
와 위험했다. 아 진짜 방심한 틈에 갑자기. 와! 와! 뭐야?
어머머머머, 인형 아니야? 왜 저래?
예. 너 지금 뭐하니? 죄송합니다. 나가!
아, 이거 웃김. 아, 인정, 인정합니다.
내가 지금 배가 존나게 고프니까 게살버거랑 감자튀김이랑 어 씨발 뭐야? 어 사람 살려! 꺼져 씨발년아. 응?
아, 나 진짜 너무 웃참해서 지금 턱이 아플 지경에 도달했어, 지금. 뭔데, 뭔데, 폭발해? 뭐가 폭발해? 어! 에? 뭐야! 아, 알바 인형들이 알바하다가 저런, 어, 음. 아, 음.
대사 없이 성대모사.
응?
뭐, 에, 으, 에.
마왕님! 용산 형석이 정말 강하니까 자꾸 핑계 핑계라고 하지 말아주십시오.
야! 야! 뭐야? 눈 앞이야!
그 멍청이들 방심하다 당했다는군요. 이제 저희가 나설 차례인가요?
동생을 죽이다니! 이놈을 가루로 만들어버리겠다! 후, 무슨 일이야. 계왕권 비급의 회수는 어찌됐지? 득대장! 당신이 틀렸어! 당근 이미 계왕권을 계속...
어!
외국의 한 유튜버가 대머리를 사냥합니다.
개, 개웃기네, 진짜.
이 유튜버는 대머리만 보면 뚫어뻥을 선사하는데요. 뚫어뻥을 머리에 꽂아버리고 냅다 도망갑니다. 공원에 앉아 쉬는 사람에게도 근육질의 형님도 예외는 아닙니다.
어.
뚫어뻥을 뽑아보려 안간힘을 써보지만 뽑히지 않네요. 뚫어뻥을 뽑아주는데 결국 혼나고 마네요.
와.
다운펌 댄디컷 하고 왔는데 이거 맞냐? 엄마가 깔끔하게 잘 잘랐는데.
와, 이게 뭐냐?
텔립고임. 크크크크크크. 아, 투블럭 이거 맞냐?
어우!
미용사 고소해도 됨. 무릎 아니냐? 야발 무릎에 털이 왜 나? 다운펌 일 일차 이거 어떻게 함? 야발 머리 이게 맞는 거냐? 야발 투블럭 일자머리 해달랬는데 이게 뭐냐? 눈썹 존나 화났네 야발 크크크. 미용사 고소 가능하냐? 아이비리그 컷 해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해놨다. 아따맘마 대가리노. 진짜 미치겠네 크크크.
내 생일 붙일게요.
홀리 홀리!
행동아, 안 돼.
역시 너더라.
하지마 이 씨발 새끼야.
우와, 날아간다.
씨발 안 돼.
와, 이거 내 웃음 참기 영상 썸네일이잖아.
만약에 우리가 있는 건물이 무너진다면 정말 끔찍할 것 같아요.
미친 새끼야. 무너진 거 우리 집이야.
어, 아빠!
가족 붕괴. 우리 가족도 무너진다.
으, 혹이 났잖아.
아주 시원한걸.
네?
속이 시원해요.
할머니, 아빠, 엄마 미친 것 같아요.
다시 봐도 웃기네 이거.
곳이나 더 나부되면 중상을 입는단다.
시발!
아, 우리 집이 무너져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먼저 영혼의 지로 가요.
안전가족 못 참지. 얘들아, 일 점 일육. 와, 웃으면 개큰일 난다 이거. 아, 이거 이 악 물고 웃참한다.
아, 우리 수연이 성별이 크레파스구나. 응, 알겠어.
크레파스는 성별이 아닌데요?
지금까지는 아니었을 수도 있겠지만 수연이가 그렇게 하기로 정했으니까 그렇게 알고 있자. 그치, 수연아?
아니, 크레파스는 성별이 될 수가 없어요. 성별은 남자, 여자 이렇게 두 가지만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크레파스까지 세 가지네. 그치? 수연아, 지금은 크레파스 전용 화장실이 없으니까 혹시 화장실 가고 싶으면 선생님한테 말하렴. 일단 교직원 화장실 쓰면 되니?
아, 싫어요, 싫어요. 저 그러면 그러면 저 교장 선생님 할래요. 그럼 교장 선생님 전용 화장실 쓸 수 있는 거죠? 그쵸?
음, 그러면 화장실 쓰고 싶을 때 선생님한테 말하렴.
오, 쉣.
아, 오늘도 나의 나무위키를 사수했다. 와, 마무리 완벽하고요. 여기까지 진자림 웃음 참기 챌린지였습니다. 안녕!
따란따란딴 따란딴 따란따란딴 따란따란딴 따란딴 따란따란딴.